나 존나 쏘는데 뭐.
야, 내가 목 달라 했거든? 근데 너가 막, 야, 너무 가까운데, 양옆으로?
형, 형, 형 뒤에서 보고 있다. 형 뒤에서 보고 있어. 형 들어간다, 들어간다? 글로 들어간다? 아, 나 폭밖에 없네, 여기. 잠깐만.
야, 야, 목 달았어. 사람 살려.
어, 형, 그냥 벽 기대고 있을게. 아무것도 없어. 나 스나 들고 갈게.
됐어, 됐어, 됐어.
쬐다고? 내 이 새끼 죽일게, 그냥. 이 씨발년 또 오네?
기다려, 기다려. 너 뒤조심해.
둘이야, 여기. 이 씨발년아, 일로와. 하나는 다운이고, 한 새끼 이 방 안에. 형 목 따러 간 새끼 이 방 안에. 이 새끼 밟아 죽여. 나 이거 치치 좀 덮게, 형. 시간 끌어.
어. 다운.
왜 깝쳐, 애들이. 재수없게. 일단 성당은 안전이다. 우리가 성당이었어. 기억해. 성당 앞에서 온 애들, 그런 애들 조심해야 돼.
파이팅 넘치네.
아, 맞다. 꼬름하게 해야 되는데. 아, 형 복수해 줄라다가 씨발 죽여버렸네.
너 먹어도 안전하냐? 아!
형 밖에 사운드. 형 이거 밖 일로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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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위로, 위로 보다, 위로 보다.
어, 아, 알았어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한 대.
다운
두 대. 얘 필.
다운.
또 오는 거 조심, 또 오는 거 조심. 일단 먹어. 못 먹어도 고. 일단 얘 알이 없어. 조졌다. 오면 죽어.
얘 병신이야, 형. 사람 살려. 우리 어디, 어디로 째야 돼.
아니, 나 라플 삼십팔. 줄까?
어, 오, 오피 저 위에 있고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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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, 가다 와.
나 스나로 쫄게 할게. 안 쫄아, 형. 안 쫄아. 얘, 얘 안 쫄아.
아, 야, 뺐어, 뺐어. 내 폭 갔어.
아, 아 씨발년 안 쫄아.
도망가. 둘, 둘. 이거 빨리 뛰자, 그냥 뛰자, 일로 뛰자.
아, 성당 못 먹었는데 우리 건데 저거.
저 뮤지엄 쭉 가자.
오케이. 어, 안에 키트 있어요, 형. 이것만 먹고 갈게.
나도 이거만 보고 갈게. 야, 내 라플 삼십팔 있어, 나. 삼십팔 삼십팔. 근데 양옆에
난 없어, 형. 나 다섯 발 있어요.
찌부짜부 나갈까봐 빼는 거지. 쫄아 빼는 거 아니다, 얘들아.
옆방 갈 시간도 없다, 씨발. 아, 위에 사운드 있어요, 형.
아, 죽이면 되지.
네, 열다섯 발 있어. 참고해.
사운드. 내가, 내가 얼 걸까? 너 거기 옆에 숨어 있을래?
잠깐만. 위에. 오, 이, 저, 오는 것 같아요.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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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내가, 내가 먼저 얼 걸게.
오는 것 같아요. 형, 형 뒤도 조심해야 돼, 근데. <laughs> 형은 뒤도 조심해야 된다고.
아, 야, 죽으면 죽을게.
<laughs>
쿨하게 죽는다.
모가지 딸게, 형. 내가 이번에 모가지 딱, 딸게.
아, 오케이.
형, 바깥쪽에 사운드 들리는 것 같아, 진지하게. 형, 밖, 뒤에 조심.
뭐 나간 거 같은데, 얘네? 사제 타고? 그지?
그건 아닌 것 같아. 바로 앞에 있어. 내 바로 앞에 있어, 형. 오, 봐봐.
어, 나왔다, 나왔다. 나 얼 끌었어?
오케이.
나, 정우야, 나이스. 일단 시차에 안 먹고, 나 사주 경기 할게.
형, 일단.
힘 먹고.
어, 오케이. 내가 먹을게. 내, 형, 내, 내 뒷문도 봐줘야 돼.
일단 니가 다 먹어봐. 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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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 일단 딴 데 갈까?
뭐야, 이거, 이거. 잠깐만.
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고, 이것만.
형, 스나 먹어, 이거.
나 순아, 아, 아, 있어. 알이 없고.
오케이. 고고고고, 형, 뭐, 고고고고고! 알이 없어?
응. 라풀 삼십,
어, 아, 나 스나 없었어! 아, 형! 아! 다섯 발 버렸는데 없었어.
나 라풀 삼십팔, 삼십팔. 너 뭐 준 거야, 방금? 라풀 준 거야? 어, 뭐 준 거야? 뭐 들어온 게 없는데?
아, 나 스나 방금 다섯 발 버려줬는데 호스 나가고 없어졌어. 아, 개족같네. 어떡해? 족같은 거?
내가, 내가 감칠맛 나게 보일 때 안 보일 때 계속 조금씩 맞아줬어. <laughs> 방금.
뭐라고?
니 목 딸 때. 보일 때 말 때 계속 막 조금씩 맞아주면서 막 보여주니까. 움직이질 않아, 자리에서 애들이 시프트 누르고. 나 녹이려고.
형, 라프랄 별로 없어?
아직 먹었어, 칠십 발. 여유, 여유 사십 발. 야!
오씨, 뻘년.
나 죽었다. 와.
어, 다른 데가 싸준다, 형.
살릴 수 있나? 제발, 형이야.
살렸어! 야! 내가 맞아줄게요. 야, 형! 이번엔 나를 살려줘! 어! 아, 못 들어가! 아, 쏘지 마, 병신아! 못 들어가, 나. 아! 아!
야, 나 필요 없어.
아! 김보고. 어.
개새끼야. 나 이거 숨어 있자, 그냥. 계속 있자. 설마 잠은 안 오겠지, 옥상이.
어. 음.
잠깐만.
오.
잠깐만. 잠깐만.
어, 바닥으로 낙하. 이 씨발은 뭐야? 복수한다. 한 대. 아. 위에는 또 뭐야? 형 들어가. <laughs> 아, 씨발. 사람 살려. 형, 우리 좆됐어. 얘네 폭 가면서 오면 우리 끝이야, 목숨. 어! 어! 폭 가면서 와!
아, 야, 야, 침착해.
와, 개새끼야! 와!
야, 침착해. 잠깐만.
아! 어!
못 들어와? 어?
아니, 밖, 위에서도 쬐고 있어, 옥상.
이거 폭 없어. 이거 버티면 돼.
어! 형, 폭 없다며. 바로 앞에. 쏜다.
와, 나 피 나온 거 봐.
하나 다운? 위에?
나 킬 없어? 킬 없어?
나 킷 없어. 나도 킷 없어. 나 죽는다, 형.
야, 왼쪽 뒤, 뒤, 뒤. 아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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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있다고.
어차피 나 킷 없었어요. 이거 제, 제 시체를 먹고 날 살려줘야 돼.
싫어. 어. 오케이.
어, 빨리 와줘.
오케이.
빨리 와줘요. 빨리 와! 어, 형.
오.
아, 오, 오,
야, 나 키 여덟 개 기다려봐. 버려줄게. 먹으면서.
오, 오, 오,
개새끼야, <laughs> 이게 뭐야.
오,
야, 총 사라, 빨리. 나 시체를 어떻게 본 거지?
오, 형,
어, 나.
응?
잠깐만.
아, 키복사 안 돼, 씨발려나. <laughs> 사람 사.
야, 이거 우승하면 진짜 레전드다. 기다려봐. <laughs> 야, 기다려봐. 눈치 보자. 너, 야, 너, 너, 너 뒤에서 쐈거든, 아까 여기 이쯤에서? 근데 얘네 그냥 지나간 거 같아. 이 쏘다가.
드론 깼어, 형, 밑에. 형, 키 몇 개 있어?
하나, 하나. 하나 줄까?
하나 줘.
어.
나 없어, 지금. 오케이.
가냐?
드론 먹는다. 이 씨발년 다운. 어, 개새끼. 어, 쏘지마, 쏘지마. 우리 위치만 알려주잖아. 어, 이 개 씨발 새끼야.
얘가 얘 친, 야, 얘가 얘 친구잖아, 그지?
어, 맞아. 위에서 째던 호로 새끼. 어, 뭐야.
얘 스나 껍데기, 아, 니가 다 먹어, 일단.
다 뭐.
다 먹어봐.
아, 아, 잠깐만. 나 멈췄어. 어?
틀렸어.
아, 이 드론에서 킷 안 나왔나봐. 킷이 없어, 얘. 한 개 한 개 있었어.
야, 나 고동님 지금 두 개 먹었어. 하나 줄게.
형.
일반 키도 먹었다.
일단, 암호가 없어. 어, 야, 여기 C 누르고 있다, 형. 여기 어딘지 알지? 형, 그, 우리가 누르는 거, 저 끝에 그 계단 올라가는 그 중간 통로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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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 갔어, 하나.
내가 여기서 폭을,
하나 갔어, 계단. 뛰었어. 지금 외톨이 같은데? 지금 아예, 아예 나갔어. 뛰어가서. 비키니 키는 맞지? 살색.
어, 잠깐만. 벌써 그렇게 뛰어갈 수가 없어, 형. 내가 여기서 폭을 깔 테니까, 그쪽, 그쪽 봐봐.
어. 어.
안 맞았어.
그래, 쟤야, 쟤. 내가 보내 맞아. 너 뭐 줄 거 있냐? 나 아무것도 없어.
나, 암호 영이야.
알도 없어, 알이. 아, 하나도 없어.
알, 스나 알 네 발. 라프랄 존나 많아.
라파야 좀 많이 줘.
언덕 빼꼼. 씨발, 쌌다, 이거. 잠깐만. 암호 먹어야 돼.
얘가 그럼 그건가 본데? 왕당가 본데? 방금 지나간 애가? 아, 나,
그럼 지나간 애가 근데, 저 언덕 빼꼼이 왜 안 쌌을까? 씨발년이? 나 두 개 두 개인데, 킷?
나 하나, 두 개. 비슷해?
좋다, 물 찬다, 이제.
야, 어떡해? 같이 계단 가던지. 야, 아무 못 먹을 것 같은데? 야. 아니다, 야, 근데 어차피 커플의 언덕에 있으니까 여기로 가서 상관없지 않을까? 야, 프라몬인데, 바보야. 뭐가 찌롱.
씨발, 형도 영이었어?
나 스나 하나도 없거든? 야, 스나를 버릴까?
아, 이게 씨발 좆됐네. 어쩌냐? 어쩌지? 언덕 빼꼼에서 우리가 아파트로 라인 타고 넘어가는 거 못 맞춘다고 가정하에 넘어갈까, 그냥? 아니면 연막도 나 일곱 개 있거든? 일단 올라가 보자. 일단 올라가야 돼요.
아직 여유 있잖아. 아파트가 있나? 지금 낙하에서 뛸까?
이거 나간 새끼가 아, 뭐 뭐라고?
아, 글래머인데? 잠깐, 어디서 봤지? 아, 쟤 나 죽이는데.
어, 아무 백 있네.
언덕도 있고.
아, 풀하고, 야, 너 아무 채웠어?
아니?
이 밑에 백 있어.
어디? 아, 아, 씨발, 낙댐.
이 밑에. 맞았어? 아, 깜짝이야. 아, 언덕 안 보여.
형, 일단
어. 내려가?
옆 건물까지.
내려가.
이 언덕이 지금 빼꼼이로 우리 안 쏘니까.
몇 건물 간다고? 내려. 아, 포인트, 포인트, 아예 포인트.
오케이. 다행인데 그럼? 나 아싸? 다, 다 먹었어.
근데 걸린 것 같은데?
아무 다 먹었어 나.
너무.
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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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어, 포인트 둘, 포인트 둘.
아, 저기 둘이다.
포인트 둘이면 이거 그냥 이거 라인 타고 가도 돼. 형 가도 돼. 어? 나이스. 외톨이 죽었다. 매점에도 죽었다 이거. 아마, 아마, 아마도. 아마도 매점?
바로 넘어가?
내려왔다 얘네. 내려온다. 내려올라 그래. 어, 올라갔다. 올라갔다. 넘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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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 뭐야 얘네? 뭐하냐?
나 못 본 거, 나 못 본 것 같은데, 쟤네?
여기 생각 잘해야 돼. 나이스.
오, 싸운데? 싸운다고, 싸운다고!
나 폭 하나밖에 없어. 씨발. 폭 맞아라 제발.
두 개.
잠깐만.
위에 아래야.
이 새끼 시체를 털 때쯤?
제발, 지랄하지 마봐.
여기! 아, 안 맞았어 형. 올라가서 이거 이겨야 돼 형. 지금 외톨이 두 명이 싸운 것 같아. 개이득인데? 여기 위에 하나?
오른쪽 있어.
여기 위에 하나? 이 위에 하나?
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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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, 봤어, 봤다고!
봤어?
야, 봤어. 나이스.
하나 다운.
이키?
와, 씨발!
야.
이걸 이기네.
하이파이브. 와, 개쩔었다, 근데 진짜.
와.
서로 몇 번을 살린 거야, 씨.
<laughs> 아, 이걸 씨발.
와, 개쩔었다, 근데 이번 판 진짜로, 그지?
어.
최고였다.
와. 형 몇 킬 했어?
최고로 쫄깃했다.
나 칠 킬.
못 봤어. 아니, 약간 너 죽,